그것뿐이니까 내일 보자.
아, 우리 집은 꽤나 자유로운 편이라서. 아, 저녁을 따로 먹을 때가 많고 아역배우 시절 친한 친구 집에서 자고 오는 일이 잦았었어. 중3 때는 학원 때문에 늘 집에 늦게 왔었고, 그러니까 아마도 난 미츠미 너가 걱정하는 것만큼 불량하지 않을 거야. 땡땡이 치는 버릇은 있지만.
그렇구나.
아, 그러니까 그게... 내가 싫었던 건 미츠미 네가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밤놀이를 한다는 소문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서였어.
아니야! 그건 우연히.
뭔 말인지 알겠어. 어떤 소문이라도 듣는 건 익숙하지만 미츠미, 너는 안 믿었으면 좋겠어. 아니, 그냥 흘려들어.
알겠어. 흘려들을게.
음.
그래, 그랬었구나. 미안해, 못 믿어줘서.
음.
어? 에? 뭔가 이상했어?
아니, 미안. 그게 말이야. 초등학생 이후로 거창하게 화해한 건 오랜만이라서.
뭐? 정말로?
아니, 평범하게, 아, 배 아파.
어때서? 가끔은 괜찮잖아.
음, 괜찮네. 가끔은.
뭐지? 아까부터 어딘가로 숨고 싶은 느낌. 빨리 이 자리를 벗어나고 싶은 느낌.
금마한테 뭔 말을 하면 좋을꼬 계속 고민하고 도망치기도 하고.
아, 그나저나, 나 여자애랑 이렇게 속 터놓고 얘기한 적은 처음이야.